반갑습니다. 오코치입니다. 오늘 오코치가 인스타, 틱톡, 유튜브의 이제 쇼 플랫폼으로 슬립백을 이제 제가 주인공이 아니라 이제 제자, 제가 제일 아끼는 제자. <laughs> 완전 대박이 났어요. 막 공중에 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슬릭백, 뭐 지금 공중부양 보법이라고도 하는데 한번 오늘 어떻게 하는지와 그 다음에 이제 인터뷰 한번 간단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FC 15세 팀 6번 정의진입니다.
제가 또 수원FC U15 이제 코치하면서 제가 재능을 알아봤어요. 지금 딱 보면서 어? 야, 얘 대박이다 라고 느꼈는데 확실히 지금 영상 올리고 나서 조회수가 지금 틱톡은 1억 뷰, 그 다음에 인스타는 4천만 뷰가 넘었는데 그 소감이 어떠세요? 이제 생활하면서?
알아봐 주시는 분도 많고 좀 재미로 올렸던 건데 이렇게 좀 뜨게 돼서 많은 좀 경험한 것 같습니다.
와, 혹시 그 연습하게 된 뭐 영상이나 뭐 연습할 수 있었던 뭐 비법이 있나요?
먼저 주셨던 분 거를 체육 시간에 저희 반 친구들과 좀 연습을 했는데 그게 좀 연습했던 게 영상에 잘 담겨서 영상이 떴던 것 같습니다. 뉴스에 나오신 그 쩡님 틱톡을 좀 보면서 연습을 했고요. 그걸 보면서 연습을 하고 좀 제 영상 찍은 것도 보면서 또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댓글들이 대부분 이제 이게 다 페이크다 막 이런 댓글들이 많아요. 이게 진짜 합성이 아니고 진짜인 거를 혹시 한 번만 간단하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보여드릴게요.
한번 보여주세요. 이거 주작이 없습니다. 노편집입니다. 바로 한 바퀴 돌 거예요. 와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너무 좁은데?
오! 와. 혹시 간단하게 이제 구독자분들이 궁금한 게 팁 같은 걸 알고 싶어요. 혹시 뭐 특별한 팁이 있을까요? 배웠을 때 아, 이 제스처를 했더니 더 잘 됐다.
발을 공중에서 찍고 밀고 점프하면서 발을 교체하는 게 저는 팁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이 두 가지? 저도 사실 이 영상 올리고 저도 연습을 했는데 저 한번 평가 한번 해주시죠. 어때요? 평가?
너무 좁아서 잘 안 나왔어요.
코치님 틱톡에서 보셨듯이 처음에는 좀 찍는 느낌도 없었고 떠 있는 느낌도 많이 받지 못했는데 좀 많이 연습하시니까 이제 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많이 느신 것 같습니다.
무릎을 더 올려요. 무릎을?
이게 있어요. 이게.
두 발.
여기 볼 때 좀 그게 좀.
저 또 한번 할게요, 제가.
아, 찾았다. 발이 좀 더 땅에 가까워야 돼요. 발이 땅에 가까워요.
나 연습했는데 무릎 뜨니까 더 안 돼.
무릎 짚고 땅이 발에 가깝고.
오!
오, 오. 여기서 봐봐요.
됐어? 됐어?
오!
진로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지금 12세, 15세 다 초등, 중등 다 축구 선수를 꿈을 목표하고 매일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장래희망은 축구 선수입니다.
낮에는 학생, 밤에는 댄서인가요?
아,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그 춤보다는 축구가 원제이기 때문에 춤보다 축구 연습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이런 꿀팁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면 사실 제가 80kg 가까이 되는데 이런 몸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, 간단하게 소감 같은 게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?
학교에서 선생님분들도 그렇고 뭐 팀 지도자 선생님분들 해서 뭐 너무 많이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뛸 줄 몰랐는데 재미삼아 올린 거에 또 큰 반응해 주셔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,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제 인스타그램 이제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제가 계정 남겨놓을 테니까 보시고 문의 주시거나 광고 있으시면 광고금 넣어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